네.
어, 그 부부는 제스가 작용을 하잖아요.
음.
그 관, 관계 중독으로 재혼한 부부도 부부가 되면 제스가 작용하나요?
그러게요. 부부는 제스가 작용을 해요. 그런데 제스가 관계중독, 즉 외도를 해서, 자, 외도를 한 남자와 외도를 한 여자가 둘이 뭐를 합니까? 짝짝꿍 서로 이혼하고 이제 짝짝꿍해서 진짜 재밌게 잘 살잖아요. 그죠? 신나고 재밌게 살고 있어요. 섹스로 작용이 되고 있으면은 계속 신나고 재밌습니다. 근데 둘 다 다 남이 돼버렸어요. 그럼 제스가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남이
네, 같이 살고는 있지만 남이에요. 딴짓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남이에요. 걸리면 뒤져요, 그날. 그 근본이 왜 그러냐면 그 근본이 섹스를 근본에다 깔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제스가 형성이 됩니다. 제스가 형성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제스 형성되면 재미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재혼을 했어. 재미가 없어. 재밌을 줄 알고 결혼해서 신나고 재밌었는데 재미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재미없으면. 아이고, 한 번 이혼했는데 뭐 두 번은 못할라. 그래서 이제 이혼하고 그럴 때 한 명은 뭐 절대 안 된다, 뭐 한다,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첩이 첫꼴 못 본다는 얘기가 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왜 그래요? 그 섹스가 작용하면서 이 결혼, 그러니까 연애해서 결혼한 것과 그 다음에 이 재혼에 관련돼 그렇게 외도를 통해 가지고 관계 중독인 상태로 재혼한 거는 완전 다른 얘기가 돼버려요. 왜? 깨지는 속도가 달라요. 그리고 제스로 넘어가는 게 언제 넘어갈지 몰라요. 그러나 제스로 넘어가는 이 관계가 제스로 넘어간 순간 부부관계 끝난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 뭡니까? 연애해서 결혼한 부부는 제스로 넘어가야 비로소 가족이 돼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제스로 살아가느냐 섹스로 살아가느냐 이렇게 가니까 그러면 성관계가 없는 게 섹스고 이렇게 오해하면 안 돼요. 계속 계속 얘기하자. 제스를 가진 성행동, 성관계 무궁무진합니다. 섹스로 하는 성관계 행동만큼이나 굉장히 많습니다. 제스로, 제스가 작용하는 성관계를 하고 있느냐, 섹스가 작용하는 성관계를 하고 있느냐, 이 성관계 성행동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에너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에너지를. 행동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 섹스리스 부부가 이렇게 와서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러면 지금처럼 제스가 가면서 제스로 살아가면서 성관계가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면 되잖아요. 몰랐으니까. 그런데 분명히 분명히 제스가 작용을 하는 부부로 행복하게 이렇게 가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성행동이 너무 즐겁고 재밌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제스의 위력입니다. 제스는 섹스를 차단하는 게 아니에요. 권장하는 거예요. 권장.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외도로 해서 이혼을 한 사람들은, 이혼을 한 사람들은 제스가 작용합니다. 제스가 언제 작용할지는 몰라요. 근데 이 연애에서 결혼한 사람들은 조금 이게 빠릅니다. 이게 제스가 작용하는 속도가 좀 빠르거든요. 다만 이제 성에 관련된 거 뭐에 대한 이게 활성화되는 걸 모를 뿐이죠. 안 가르쳐주니까, 제스를 아무도 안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 외도를 하고 관계 중독인 상태로 만약에 재혼을 했어 이렇게 되면은 재혼을 하고 난 다음에 연애를 해도 똑같아요. 제스가 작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제스 딱 작용하면 그 순간 부부관계 끝나요. 그 순간 끝난 거예요. 부부 아니에요. 더 이상. 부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연애에서의 결혼과 그런 관계 중독인 상태에서 재혼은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완전 다른 얘기. 그러나 엄격히 따져보면 제스가 작용을 합니다. 왜? 상대에게 제스가 플러스의 성에너지가 나도 모르게 상대에게 플러스의 성에너지, 나에게 플러스의 성에너지가 작용하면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상대와 관계가 끊어져 버립니다. 왜? 나의 인생 방향타는 어디가 있어요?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있거든요. 인생 방향타가 마이너스 성에너지로 치료가 안 돼 있으니까 이 길로 가 있기 때문에 제스가 작용하면 못 견딥니다. 그래서 우리 남편들이 그 외도를 한, 예를 들어 만약에 남편이 외도를 해서 아내가 막 분노하고 뭐하고 막 이렇게 외도를 들켰어 막 집 뛰쳐나가잖아요 막. 에? 집에선 제스가 작용, 제스가 작용하면 안 되거든요. 이제 걸렸어 이제 집이 또 이제 제스가 아니에요. 거기는 이제 섹스 바닥이에요. 외도를 가지고 분노를 하는 게 그게 다 섹스하자고 하는 거거든요. 상처 표현이라. 그래서 상처 표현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것 뿐이에요. 이거랑 원리가 같아요. 이거랑. 그래서 우리가 왜 관계 중독인 사람들이 재혼을 하면은 서로 몸과 마음을 파괴하는 즐거움 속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평생. 제스, 그들은 제스가 작용하면은 그 순간 부부관계 끝납니다. 부부관계가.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은 제스가 작용을 해요. 집에서는. 근데 상대방이 거부를 해요. 그래서 막 이혼하자 난리가 났어요. 그럼 이 사람이 계속 제스가 작용하냐? 아니에요. 그 사람한테만 제스가 작용을 하고 계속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혼부부가 더 위험한 거예요. 재혼부부가. 그래서 재혼부부가 고통받는 것과 그렇게 외도로 해가지고 재혼한 부부가 고통을 받는 것과 우리가 연애하고 그리고 결혼을 해서 고통받는 거는 조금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가 하냐면 아내가 초혼일 때가 있고 아내가 재혼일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남편이 재혼, 초혼일 때가 있고 남편이 재혼일 때가 있어요. 요거에 따라서도 고통받는 게 좀 다릅니다. 그런 부분은 마음 상담을 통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기본적으로 아 그러냐 그럼 요렇게 하세요 라고 진행을 해 나갑니다. 그 점만 이제 참고를 해두면 돼. 중요한 건 나의 회복이에요. 나. 그러면 나를 먼저 회복을 해놓고 난 다음에 나를 원래 방향타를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로 갈 수 있는 방향타를 갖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 플러스의 성에너지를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될까? 내가 일단 됐으니까 이혼 여부와는 관계없이 나는 내 아이들과 그때부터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혼 부부냐 재혼 부부냐 관심이 없어요. 외도로 해서 뭘 해서 이렇게 결혼한 부부인데 관심 없어요. 고통받고 뭐 한다? 그럼 기회다. 당신이 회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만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재혼 부부라고 하더라도 제스가 작용합니다. 그러나 제스가 작용을 하게 되면 그 관계는 끝납니다. 네.